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소통이 중요한 날입니다. 소극적이지 말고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며 서로에게 이해를 구하는 것이 좋겠어요. 오늘의 건강운은 식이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음식 선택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건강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 감정에 휩싸이지 말고 실속 있는 선택을 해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자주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을 통해 더 깊은 이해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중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풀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투자나 사업에 도전하는 것을 꺼리지 마세요. 안정적인 노력과 계획을 통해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과거의 오해나 갈등을 해소하는 데에 주력하세요. 진실한 마음을 전하고 상대방을 이해하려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적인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조금 더 자세한 건강관리에 신경 쓰며 휴식을 취하면 좋을 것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의 상황을 잘 분석하고 안전한 선택을 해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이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의견을 공감하며 소통하면 더 깊은 인연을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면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기에는 적절한 날입니다. 안정적이고 계획적인 자금 운용을 통해 재물 상황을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에게 관심을 표현하고 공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소한 일상의 순간을 함께 나누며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올바른 식이요법으로 건강을 지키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활비를 절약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자제하면 재물 상황이 안정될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소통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머와 긍정적인 에너지로 분위기를 밝히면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웃음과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즐거운 활동을 통해 건강을 증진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기회에 대한 미각을 살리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선택과 도전으로 재물 상황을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진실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을 통해 미묘한 갈등을 해소하고 더 깊은 이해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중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피하고 적절한 운동으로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신중한 결정이 필요한 날입니다. 금전적인 사안에 대해 너무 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실제 상황을 면밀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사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마음을 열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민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 주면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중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풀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자신의 건강을 챙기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를 자제하고 절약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진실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심해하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열고 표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운동이나 활동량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몸을 활기차게 움직여주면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인 관리에 신경을 쓰면 뜻하지 않은 소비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관계에서 서로에게 공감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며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하면 더 좋은 관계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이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건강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금전적인 결정에 대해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투자나 사업에 앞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이며 행운의 색깔은 진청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직한 소통을 통해 이해관계를 높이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균형을 잘 챙겨 건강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가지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투자나 사업 관련 결정을 내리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날입니다. 안정적인 자금 운용을 중시해야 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이해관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표현하고 소중한 순간을 함께 나누면 더 깊은 연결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피하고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어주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금전적인 결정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정적인 투자와 재물 운용을 통해 미래를 대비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녹색입니다.